담배를 피는 사람 중 많은 사람이 담배를 끊고 싶어 하지만 쉽게 끊지 못한다. 니코틴 의존성 때문이다. 이 글에서는 금연에 도움이 되는, 즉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3가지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식물 및 다른 화합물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아주 효과적이다. 담배를 끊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면 한번 따라해보자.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3가지 자연요법. 니코틴 의존성을 끊을 때는 자연요법을 따라하면 효과적이다. 다음에서 식물 및 다른 화합물을 활용하는 방법을 하나씩 소개한다. 시티신. 시티신은 자연 화합물이지만 의사의 지시 및 감독하에 섭취해야 한다. 금연과 심혈관 질환에 관한 연구를 보면 시티신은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데 효과적이라는 내용이 있다. 임상시험에 의해 입증된 사실이다. 시티신은 소련 국가에서 금연을 돕기 위해 사용했던 물질이다. 모감주나무 씨앗에서 추출한 물질이다. 시티신을 먹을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다. 의사에게 조언을 먼저 구한다. 의사가 먹어도 된다고 하는 경우 알약으로 된 것을 구입한다. 처음에는 육알을 복용한다. 셋째 날부터 복용량을 조금씩 줄여야 한다. 시티신은 25일 동안만 복용해야 한다. 25일 정도 먹으면 니코틴 의존성을 끊을 수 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챙겨 먹도록 하고 먹기 전에 의사에게 조언을 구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자. 2. 쿠즈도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데 도움되는 성분이다. 니코틴 의존성을 끊기 위한 목적으로 쿠즈를 섭취할 때는 뿌리를 섭취한다. 보상회로를 억제하는 역할을 해 니코틴 섭취를 줄이게 만든다. 니코틴 의존성을 끊기 위한 목적으로 쿠즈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하다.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되 의사와 상담한 후 복용하도록 한다. 알약, 처음에는 하루에 5에서 6알을 복용하고 점차적으로 복용량을 줄인다. 가루, 음식에 넣어 먹거나 주스에 타 마신다. 맛이 쓰기 때문에 물에 타 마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 추출물, 물에 추출물을 풀어 마시거나 추출물만 복용한다. 동종요법. 자연요법은 의지력을 갖고 의료 감독하에 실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니코틴 의존성을 끊기 위한 마지막 팁은 동종요법이다. 동종요법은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에게 효과적이라고 입증되었다. 동종요법은 보완의학이다. 즉, 위에서 언급한 자연요법을 하면서 병행해도 된다는 뜻이다. 동종요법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또 배치 플라워 같은 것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참고, 금연을 위한 대체 약품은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것들이 많다. 그래서 꼭 의사의 감독하에 섭취해야 한다. 의지가 있으면 할 수 있다. 자연요법만 따라하면 무조건 니코틴 의존성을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담배를 꼭 끊겠다는 의지를 갖고 지금처럼 계속 담배를 피우면 심각하게 후회할 날이 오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의지를 갖고 자연요법을 따라하면 니코틴 의존성을 끊을 수 있다. 정말 실제로 담배를 끊을 수 있다고, 니코틴 의존성을 끊을 수 있다고 믿어야 실제로도 그럴 수 있다. 담배를 끊는 것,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평소에 늘 담배를 피우던 장소는 아예 안 가는 게 좋다. 이렇게 하면 담배 생각이 덜 날 것이다. 이 글이 니코틴 의존성을 끊는 데 도움이 되길.